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난초다운 난초 모음 사 탄인데요. 어, 너무 자주 쓰니까 좀 식상해서 어, 좀 더 스무스한 이름으로 한번 지어보려고 해요. 어, 오늘은 기르실 만한 난초 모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신라도 있고요. 명명품들이 많고 또 무명이라도 음, 머지않아 명명이 될 만한 그런 좋은 종자도 있습니다. 아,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빨리 가볼게요. 네, 일 번은 산반입니다. 입엽 산반. 어, 완전히 소멸되는 게 아니고 끝으로 좀 남아요. 어, 신화 산반 잘 들었죠? 예, 산반 아주 잘 들었어요. 예, 일 번 산반, 입엽 산반 이만 원입니다. 어, 또 말씀드려야 되나? 어, 사만 원 미만은 택배비 있습니다. 용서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번은 두화 옥환입니다. 옥환. 어, 고전 명명품인데 옥환이 이렇게 씩씩했었나요? 자기 꽤 좋으네요. 어, 아주 이쁜 정형화된 제대로 된 두화 옥환. 아, 이 번 옥환. 아, 두화 값이 너무 없어. 예, 이 번 옥환도 이만 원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 번은 태극선입니다. 어, 태극선 어제 경매 하나 <laughs> 올라왔었는데, 아, 참, 어, 어르신들 댓글 못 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루시면 됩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잘 다셨는데 번호를 안, 몇 번이라고 그걸 표시를 안 하셔가지고 제가 혼선이 있었는데, 어, 기왕에 말씀 나온 김에, 어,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일단 뜨면은 댓글 창에 안 보여요. 음, 그걸 이제 그 손으로 보실 때는 손으로 이렇게 밀어 올리면 되고, 컴퓨터로 하실 때는, 어, 마우스 스크롤이라 그러죠. 이렇게 돌려 올리면서 위로 올리면은 거기에 뭐 보게 하는 설명란도 있고, 어, 댓글 추가 뭐 하면서 댓글 달린 것도 있고 그런데, 거기다가 댓글 추가에 가서 몇 번 얼마 이렇게 써 놓으시면 되는 건데, 어, 가격만 적어 놓으셔가지고 다른 분이 하셨나 했더니 실제는 그분이 정상적으로 입찰을 하셨던 거예요. 어, 나중에 문자 드리고 했는데, 음, 어제 그거보다 평균 작은 이게 더 좋은데요. 촉수는 그게 좀 많고, 음, 어제 그 시작가 삼만 원이었죠. 어, 그거보다 글쎄요, 비슷하거나 조금 낮거나 뭐 좀 그런데, 삼 번 태극선, 어, 요거는 사만 원 갈게요. 어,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원판소심. 원판소심. 저 사진 보셔요. 저거 대단한 꽃이에요. 소심이 저런 식이다. 송옥도 뭐 원체 좋아서 한 시대를 풍미했지만, 이제 송옥은 이미 그 개체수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어, 희소성이 없어서 좀 가격이 뭐 없다고 해야 되죠. 촉당 만 원도 잘 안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희소성이 아주 뛰어난 거죠. 극히 드문 종자죠. 그리고 화형이 저렇게 좋다. 어, 고수님들이 더 멋지게 잘 기르면 더 멋진 화형의 소심이 될 겁니다. 봄기질이 아주 탁월한 원판소심, 사 번 원판소심, 요거는 오만 원이고요. 어, 오 번 원판소심, 요게 아마 사 번이 약간 뒤쪽이고 오 번이 전진쪽인 것 같아요.
음, 잎도 약간 서성도 있는 것 같고 그러네. 예, 오 번 원판소심, 음, 요거는 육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품 복류나 초가, 이 초가가, 어, 입변 스타일로 잘 기르는 건 꽤 비싸요. 꽤 비싸서, 어, 더러 가끔 위탁품이 나오면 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초가인데, 어, 하여간 뭐 백복류나 설백복류나 굉장히 멋있는 복류나예요. 유명한 초가 육 번이네. 예, 육 번 설백복류나 초가, 요것도 육만 원이고요. 음, 칠 번은 삼홍입니다. 삼홍. 어, 엄청 이뻐요. 삼홍이 잎도 정말 이뻐요. 꽃도 좋지만 명품 홍화, 명명품 홍화, 삼홍, 잎도 좋은 삼홍. 네, 칠 번 삼홍은 칠만 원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번호하고 똑같으네. 어, 그리고 이제 팔 번은 능소화예요. 아, 이건 무늬 잘 나왔다. 능소화 무늬가 잘 나왔어요. 음, 소멸이 되는 거지만 한참 동안 잘, 어, 여배라도 감상할 수 있는 이 능소화 품 황산반화죠. 아, 말이 막 혀가 꼬여요 지금. 덥고 급하고, 어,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의사소통은 되시는 거죠. 예, 팔 번 산반화 능소화, 어, 팔 번입니다. 어, 원래는 십만 원 갈라 그랬는데 저 약 바르는 거 있어서 고, 그거 깎을게요. 음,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팔 번 능소화 팔만 원. 어, 그리고 이제 구 번은 정통 단엽입니다. 정통 단엽. 뭐 나사지 단엽 하면서 요새 아주 배양중이 판을 치는데, 이런 정통 단엽은, 어, 은근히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그거랑은 이제 전혀 다른 정통 단엽. 음, 잘생겼죠. 예. 아주 고수님들도 좋아하시는 적정 사이즈의 정통 단엽. 구 번 단엽 요거는 십만 원이고요. 아, 십 번은 신라입니다. 신라. 단엽복륜 신라. 신라는 단엽복륜. 말장난하기 아주 좋은 신라. 아마 이 신라만큼 오래도록 우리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난초도 드물죠. 뭐 신라는 꾸준히 계속 그렇게 아마 여러분들의 사랑을 영원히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십 번 신라 요 두 촉, 어, 가격도 뭐 내렸던 것 같으면 또 올라가 있고, 올라갔던 것 같아서 조금 주춤한다 싶으면 그래도 또 올라 있고 하는 이 신라. 예, 십 번 신라 이십이고요. 이십이라고 하지 말고, 예, 정식으로 이십만 원입니다. 예, 어떠셨어요? 어쨌든, 어, 그런 뜨거운 날씨 속에서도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